아니면은 발로란트 하실 분.
안녕히 계세요.
재밌었어요. 잠깐만요, 여러분!
안녕히 계세요.
나는 띠동갑까지는 가능.
나도.
어?
나 위아래
그치?
그래?
띠동갑 가능인데 난
맞아, 띠동갑은
나는
아래는 싫어해.
가능. 응.
그래?
나 연하는 좀 싫어함.
나도. 야,
뭔가 그래.
근데 새옴아, 너보다 연하는 잼민이야.
아 맞네!
어.
잠을 자고 있어.
새옴이 벗고 잔다고?
반말한
나 집에
나 벗고 자.
그럼 나 다음 주에 너네 집에 자고 갈래.
새옴아, 새옴아, 나 잘 곳이 없어서 요즘.
어?
어라? 어라?
아, 집을 내놔야 되는데. 아, 그 다른 뜻이 없고.
어라라?
아, 그냥 뭐, 협박을 좀 할 수 있나?
아, 자고 갈래?
음. 어?
같은 침대에서?
어.
아, 근데 침대는 내 방밖에 없긴 해.
어허!
근데 둘 다 잘 때 벗고 자잖아.
<laughs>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 멈춰봐.
나은님,
잠깐만 멈춰봐.
나은님.
네?
머릿속에 그 소설 멈추세요.
진짜 멈춰. 그냥 진짜 스탑!
어. 차분하게 대화할 수 있으니까.
왜 차분하게 대화를 하는 게 좋아?
어.
아니, 이거 마음에 드는
어.
난 그냥 우리가 대화하는 거 자체가 좋은데.
거 애프터 신청 아닌가, 이거? 그럼 다음에 한 번 더 하겠다는 거 아닌가?
이제 차분하게 대화를 하다 보면 진솔하게 대화할 수 있으니까.
맞아.
왜 진솔하게 대화를 해, 우리?
어.
씨발.
우리 그런 사이였어? 아, 핑맨! 아, 그거를 그렇게 마시면은! 아, 내가 미안해!
아.
내가 미안해!
술이 달다.
나 이거 따줄 사람!
맞아, 맞아.
미안하다. 너무 멀다.
까비.
따주기에는.
야.
가까웠으면 따줄라 했나? <laughs> 말투가 왜 이래?
우리 이모 같아.
<laughs>
이모님 클럽 오셨네?
안녕하세요. 몇 명이서 오셨어요? 이 말투 아닌데.
몇 명이 정도세요?
야, 그거 아니야?
혼자 오셨어요?
아, 예, 혼자 왔어요.
네, 그대로 혼자 노세요.
아, 예.
체리도 반말을 하기 시작했어.
그럼 저도 반말해도 돼요?
어.
핑맨 반말하는 게 싫어.
아!
어.
그러면 존댓말 쓸까?
어?
그게 아니라 이제, 어?
그러면 핑맨이랑 되게 성 그어진 느낌이 드는데.
강퇴시키죠?
그러니까 그게 아니라
그러면 핑맨이랑 그러면 존댓말을 써야 돼.
야, 그거 확성기야?
<laughs>
반말은 해도 되지. 어.
그러면 왜 내가 반말하는 게 싫어?
와, 퉁퉁인가?
<laughs> 나 뭐 다 있으니까 벌칙 있고 뭐 다 있고.
더워서 빨리 가라?
다들 속은 괜찮나?
그럼. 난 오늘 아주 좋은 상태.
아주 좋은 상태야?
응.
다행이네.
왜 오랜만에 봐서?
저기요.
아, 진짜!
음.
아, 라고 할 뻔.
라고 할 뻔. 그러면은 임나은 얘기는 체리리도 같이 벌칙을 받아야 된다?
솔직하게, 아이, 그치.
그러니까 왜 나는 그런진 모르겠다는 거지.
아니,
언니는 빼지 말아야지. 언니가 먼저 갔는데.
뭐 나 대신 채린이가 받아야 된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공평하게 둘 다 받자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러면은 우리가 정하면 되나? 나영이랑 내가?
둘이 따로 얘기할 시간 갖고 올래?
그게 아니라 이제 둘이 의견이 다르니까 우리 둘이 이제 정하면 되나?
아,
딱 이 얘기지.
그 도방 좀 해도 되나요? 둘이 얘기하시.
네?
그냥 그 결과가 궁금해가지고.
그럼 우리 둘이 따로 얘기하는 건가?
어?
<laughs> 아니 이걸 진짜 나간다고? 어디가?
어?
어디가?
그럼 얼굴 보고 얘기해야 되나?
<laughs>
마기꾼 옴새.
뭐야, 왜 콧구멍 왜 보여?
손두개로 가려봐 키읔키읔.
아, 이것도 있었다.
예전만 해도 애는 착해요 라고 편들어 주었을 텐데 요즘은 애도 안 착해요 밖에 안 나오네.
애는 착해요.
더 커 보이냐 가리지 말자.
가리면 코가 더 커 보인다고? 기분 탓, 기분 탓.
코가 손을 뚫고 나오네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.
기분 탓, 기분 탓. 그리고 좀
기분 탓이 좀 많더라고요.
그거 코를 돋보이게 하려는 거죠. 일도 안 가려지네 크크.
더럽다!
꾹꾹 숨어라 권새옴 코 보인다.
더럽다! 그래가지고 다 내 적이다! 울고 싶다!
새옴이는 코가 매력인데 왜 매력이래요? 좀 강조할 필요 있지.
다 울었다!
아, 나 머리 아파.
왜? 어디 아파? 어디가 그렇게 아픈데?
진짜 아파!
어디가 그렇게 아파? 어디가 그렇게 아파?
스크랩 어디 있을까?
야, 뭐지? 나 아프다니까 우리 엄마보다 서럽게 울어주는데?
여기 보고 있어요.
아!
이게 뭔 소리야?
아, 상어가 나 물었어!
음?
옴새야 옴새야 더 야랄해줘. 오명으로 오늘 드라마로 연애세포 만든 것들 다 없애줘.
싸가지 귀여운.
더 야랄해달라뇨. 전 야랄이란 걸 모르는 사람인데 야랄이 야자도 모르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정말. <laughs> 어이없어.
배고파. 나 죽어.
<laughs>
야, 너 햄버거 먹고 왔다며?
아니, 아니, 아니. 레프트에서.
아, 레프트. <laughs> 아, 맞다, 맞다. 우리 생활이 두 개.
아! 멧돼지다! 체리리!
어?
어?
잡아줘!
멧돼지가, 난 멧돼지가 체리라는 줄?
그니까.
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.
<laughs> 멧돼지다, 체리.
무슨 소리야. 제가 얘 아무리 인성이 진짜 나쁘다고
아,
어우, 벌써 킹받아.
해도
나쁜 건 아니구나.
체리야, 왜 여기 있어?
진지한 마음에 멧돼지 상어 키읔키읔.
사실이라고 그렇게 막 말하지 않습니다.
맞아, 우리 사실이라 해도 본인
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앞에서 숨겨두자.
아, 배불러.
그래, 이 멧돼지야.
또 먹었어?
뭐야?
나 내일 그거야. 그거 맞아? 나 내일?
어, 맞아. 아, 내일 6시까지 오면 돼.
맞아?
어?
6시? 어?
어?
어? 내일 6시까지 고깃집으로 가면 되나?
늦었어 원정상!
내일 갈비집에서 보기로 했지 우리.
늦었어 원정상! 자 님들.
브이로그 찍기로 했잖아.
아 맞아 <laughs> 맞아 맞아 맞아. 우리 이제 고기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.
드디어 본다 새옴이 진짜.
와 드디어 보네. 이야.
새옴이가 진짜로 그렇게 철벽이 심했었는데 드디어 본다.
맞아 맞아. 와 드디어 본다. 어떡해. 너무 신나. 아 이미 갓대대가 공개했어요? 아 이미 갓대가 공개했어? 아 다행이다. 아 다행이다. 아 다행이다. 아 뭐야? 아 뭐야 원정사 왜 비싼 척해?
그냥 사운드 세팅하지 말고 그냥 대충 이제 게임하다가 시끄러우면 그 사람 죽이는 걸로 하세요.
게임하다가
네 그럴게요. 저 처음인데 처음이신 분.
네. 저요.
예? 저도 처음입니다.
그쵸?
네네.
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어린 놈의 새끼가 이제 못하는 말이 없네.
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.
아니!
새옴님 당돌하시다.
그러니까 원래 하기 전에 이제 어떻게 게임이 진행되는지 그런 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얼마나 세상이 저렇게 어린 놈의 자식이 막 돌봐주면은 저런 우리 설명해줘야 되냐? 나중에 알아서 게임 설명 다 알아서 왔어야 했는데.
뭐야? 다 말해버리네.
야 오늘은 기강을 잘 잡아준다.
성윤이는
야 편하네.
성윤이가 이게 애가 빠릿빠릿해 잘 돼 있어 보면은.
이게 교육이 확실하구만.
끼끼 봐, 말 걸기 전까지 말을 안 하잖아 지금.
그러니까.
말할 거야. 말하는 중.
그 나나 형님 이제 저희 발언 마친 것 같습니다.
아, 할 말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왜 너 롤 하고 싶어? 심심해.
아니야, 끝내자.
오케이.
왜 시무룩하지?
아니면은 발로란트 하실 분. 재밌었어.
아니,
잠깐만요 여러분! 여러분 잠시만요! 이건 아니죠.
다 나갔네 나도.
그럼 발로 김진우! 똥땅 왜 남아있어? 마이크가 꺼져있네? 나만 남았네? 나만 남았네? 내 한마디로 이렇게 가버린다고?
어휴 괜히 발 얘기를 꺼내서.